하요하요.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빠바밤 냥냥냥냥 빰냥냥냥 빰빠바밤 빰 빰빠바밤 빠바밤. 아무튼 그 노래 좋게 좋다 좋다냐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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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되게 귀엽다냥. 아니 귀엽다. <laughs> 귀엽다냥 때문에 읽어버렸다냥. 되게 좋다냥 노래가.
크.
카워 좀 눌러줘봐. 아 프리징! 그지 같은 게임 진짜.
크.
언 놈이 나에게 쏜 것이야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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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아파. 아우 귀 아파.
크.
다들 잘 주무세요. 잘장 떼꽁꽁. 어휴, 오늘도 방송을 너무 열심히 했다. 이제 컴퓨터나 꺼야겠다. 저놈들 비위 맞추기 너무 힘들어. <laughs> 잘 주무세요.
크.
Внимание, персонал! Лифты в секторе R введены в строй.
Чужие прямо!
오씨 뭐야! 아 뭐야! 오씨. 어, 너 여기 왜 있어? 어 깜짝 놀랐네.
크.
아니! 아니! 왜 막혀있어 여기!
아이씨. 크. 여기, 여기 사이에 김장통이 있어요. 아닐 텐데 scav가 나오면 온라인입니다. 여기가 삼십 번. 아씨. 올라, 올라, 온라인이네. 크. 지금 헤드 한 열 대 맞춘 것 같다. 열 대. 몇 발 명중인지 기록을 보라고? 여러분들 안 보셨어요? 본인이 한번 보지. <laughs> 크. 아유, 뉴비 친구들이네. 뉴비 친구들이네. 한 삼십 레벨인데? 아, 이 친구는 좀 잘하는 사람이고 얘가 뉴비인가 보다. 더 있는 거 아니지? 삼 일카 아니지? 오씨! 아, 한 명 더 있어! 이 자식들! 너왜 어떻게 세 명이 이렇게 좁았다고 있는 거야? 이래서 제가 모신을 비추하는 겁니다. 크.
Ну иди сюда, попробуй меня трахнуть, я тебя сам трахну, ублюдок! Понятно, понятно.
와, 몇 명이야? <laughs> 몇 명이야? 크. 배고픈, 조금, 조금 배고프다냐. 리엘 란스님 감사하다냐. 오, 연사가 아니라서 당황했다냐. 단발이라서 단발 광클을 눌렀다냐. 역시 유이당이, 유인양이당이다냐. 그 와중에 침착하게 한 발 쐈는데 더 이상 추가로 안 나가서 염사를 갈긴 단발 광클을 한 유인다냥, 유인양이당이당. 큰일인지 않았다냥. 크. 리조트를 안 간다고 한다고? <laughs> 니 내 눈지 아니? 내, 내 쇼라의 유우양이야. 내 쇼라의 유우양이라고. 타르코프의 사람들을 쇼라 외곽으로 보낸 쇼라의 유우양이야. 니 내 눈지 아니? 크. 유우양. 유우양.
유우양. 유우양. 하요하요, 유우양입니다. <laughs> 아, 요 정도 맞긴 한데 아무튼 그래요. 크. 아이씨. <laughs> 몰래 따라갈 수가 없지. 뒤에서 소리 내는 순간 통통통통 소리가 나는데 해마 뒤에. 아, 아쉽다. 아, 아쉽다. 한 대만 더 맞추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. 아이씨, 헤드 뒤통수를 때렸어야 되네. 크. 이 자식! 호! 아! <laughs> 야! 몇 번을 찔렀는데 안 죽어! 몇 번 찔렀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? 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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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어, 현실에 내가 밑, 창문 밑으로, 컴퓨터 밑으로 내려갈 뻔했어. 아, 아, 깜짝아. 아, 나 진짜 현실에 내가 이렇게 이랬다, 내가. <laughs> 진짜. 어, 깜짝아. 크. 와, 칠십 레벨이었어. 미쳤나봐. 세상에 이 게임에 칠십 레벨이 있었어? 와, 레전드네. 크. 이 귓볼같이 생겼네. 이 게임 헬기가 있는 게임이었나? <laughs> 나 헬기, 헬기 날아갈 크. 된 거 같다냥.
Согласен, пиздец, как не нравится, но выхода у нас нет.
칸이 갔냐? 갔다냐. 멍청하다냐. 창피하다냐. 수치스럽다냐. 하지만 이런, 이게 바로 귀요미다냐. 댕청미가 있어서 다행이다냐.
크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, 고마워. 포동포동한 내 배짤 어떡하지? 이제부터 네 거야. 냥냥.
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